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 배달은 전략팀장입니다. 자, 9월 2일 목요일 현재 시각 11시 27분 지나고 있고요. 함께 살펴볼 종목은 펄어비스 종목코드 263750입니다. 자, 펄어비스 오늘 1%대 또 소폭 하락을 하고 있는데 장초반에 반짝 반등이 나왔으나 반등이 크지 않았어요. 이내 다시금 음봉으로 시가 이탈하는 흐름입니다. 자, 뭐 이 종목은 지난주부터 이제 크래프톤 매수 타이밍을 잡아보자 하면서 관심 종목에 살펴드렸고, 이번 주 주도주가 나왔다. 그만큼 거래 대금이 폭발적으로 터지면서 상승 흐름이 이어갈 것이다. 그래서 펄어비스를 관심 종목으로 추가했습니다. 자, 크래프톤이죠. 이 종목은 크래프톤과 펄어비스를 함께 비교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크래프톤이 이제 대한민국 게임 업종 1등입니다. NC소프트의 자리를 뺏어왔죠. 그리고 NC소프트는 주가가 지금 하락으로 가고 있는데, 절대 가격이 싸다고 해서 덥석덥석 NC소프트 같은 이런 종목, 단순히 가격이 싸다고 이런 거 덥석덥석 잡고 뭐 한 3%, 5% 기술적 반등 노리다가 또 추가적으로 더 쌍바닥 찍으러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 이런 종목을 경계하고, 오히려 시장에서 부각받고 있는 펄어비스, 자, 이런 종목을 우리가 단기적으로 접근한다면 무리가 없을 것이다. 거래대금 1등이었죠. 그만큼 대기 매수세가 풍부하다라는 것은 그만큼 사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고, 그만큼 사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것은 그만한 또 합리적인 이유가 있었다라는 거죠. 그 이유가 뭐냐라고 봤더니 메타버스예요. 사실 뭐 이게 실체가 있고 이게 이제 실적으로 찍힐 것이냐로 연관지어 간다라는 것은 조금 설득력이 떨어지지만, 일단 메타버스 라는 테마에 형성을 하면 이제 투자 심리가 살아난다. 이거는 어느 정도 메타버스 테마주로 엮였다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거래대금이 그만큼 증명을 해줬고요. 따라서 이 종목을 관심 종목으로 우리가 좀 살펴보고 있었는데, 위메이드가 갑자기 치고 올라옵니다. 그래서 전일 영상에서 이제 위메이드와 펄어비스를 비교해서 설명을 드렸죠. 일단은 위메이드가 더 좋아 보이기는 하는데 펄어비스 뭐 기술적 반등 나올 수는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기술적 반등이 뭐 짧게는 2, 3% 크지 않을 수 있다 했는데 정말 3% 찍고 지금 다시금 음봉으로 흘러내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뭐 반등이 안 나오고 빠르게 떨어졌다면 85,000원 부근에서 우리가 기술적 반등 뭐 3% 정도는 무난하게 노려볼 수 있을 텐데, 자, 1음봉, 2음봉, 3음봉이긴 한데 여기서 밑꼬리 3%대 반등이 나온 이후 떨어지기 때문에, 자, 요 종목은 추가적으로 조금 더 밀릴 수 있다. 그래서 뭐 반드시 내려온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 종목을 우리가 단타 공략한다면 아래 부근에서는 기술적 반등을 노려볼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공격적으로 접근을 하기보다는 이미 반등이 나오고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안전할 것이다. 일단 8만원이 가장 매력적인 지지 라인이에요. 강력 지지 라인입니다. 8만원. 하지만 여기까지는 또 쉽게 내려오지 않을 것 같고요. 그래서 한 11선 부근, 85,000원 부근에서 오늘 오후장에라도 투매가 나온다면 아래 꼬리를 공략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제와 동일하게 뭐 85,000원 정도, 85,000원, 11선 부근을 타점으로 살펴보고요. 근데 펄어비스를 봄과 동시에 위메이드도 함께 살펴봐야 됩니다. 왜냐면 자, 위메이드가 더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오늘은 뭐 3%대 하락이라 뭐 펄어비스는 마이너스 1%대니까 상대적으로 조금 더 하락폭이 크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차트 흐름 보세요. 어쨌든 이른봉이고 고점 대비 여전히 펄어비스와 비교할 때 상승 탄력이 좋죠. 그래서 펄어비스는 요런 이른봉에서, 자, 요 날이죠. 이른봉 자리에서 다음날 양봉으로 끌어올렸어요. 그리고 또 요 이른봉에서도 이후에 이렇게 쪽쪽 흘려내렸지만 펄어비스는 2음봉, 3음봉까지 흘러내렸지만 위메이드는 첫 음봉 이후에 이제 양봉이 뜰 수도 있는 거고요. 마찬가지로 뭐 2음봉, 3음봉 나올 수 있지만 상대적으로 펄어비스보다는 더 강하게 좀 버텨줄 수 있을 것이다. 그만큼 위메이드를 단타로 접근을 하는 것이 현재로서는 지금 대장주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뭐 위메이드와 펄어비스가 결국은 대장이 엎치락 뒤치락 아직 누가 대장인지 확실하게 선별이 나진 않았어요. 그래서 게임 업종의 1등은 뭐 누가 누가 뭐라 해도 크래프톤이 1등이죠. 근데 1등인데 크래프톤이 강하게 시장을 이끌었더니 게임 업종이 우르르르 같이 순환매를 한다라는 거죠. 순환매. 돈이 우르르르 몰려와서 이제 게임 업종에 투자를 해야지 라고 관심을 가지고 있는 이제 대기 투자금들이 많다라는 거죠. 근데 그 투자금들이 어디로 갈 거냐? 당연히 크래프톤으로 몰리겠지만 크래프톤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이제 낙수 효과에 의해서 다른 종목들도 함께 수혜를 받는다라는 거죠. 그 종목들 중에 하나가 이제 펄어비스였는데 위메이드가 치고 올라오면서 나도 있다. 펄어비스 너네보다 내가 더 매력적인데 하면서 지금 시장에 관심을 끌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결과론적으로 먹혀 들어가고 있다. 그래서 뭐 지금 펄어비스냐 위메이드냐 둘이 지금 엎치락 뒤치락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는데 일단 현재 스코어는 위메이드가 조금 더 앞선다라는 거예요. 이 앞선다라는 표현이 단기적으로 접근을 하는 거고요. 단기적으로 매수세가 더 많이 몰린다. 자, 이런 관점인 겁니다. 물론 거래대금은 지금 펄어비스가 더 많기 때문에 아직 위메이드냐 펄어비스냐 승부가 갈리진 않았어요. 둘 다 어느 정도 비슷비슷하게 엎치락 뒤치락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지금 매수세가 계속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어요. 그래서 둘 다 뭐 나쁘지 않습니다. 결론적으로 펄어비스는 11선을 바라보고 있는 거고요. 위메이드 같은 경우는 10만원, round figure죠. 10만원 이하로 쉽게 내려오지 않을 것 같지만 10만원 이하로 내려온다면 여기서 또 매수 기회를 접근한다면 기술적 반등 노려볼 수 있을 것이다. 자, 이렇게 지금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게임 업종 이번 주에 분위기 좋으니까 위메이드, 펄어비스 함께 관심 종목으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참고를 하시고 추가적으로 저희 김영재 소장님의 피드백을 듣고 싶다 하신다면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들어오시거나 1833-6014 전화 주시면 도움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 검색창에 이렇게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면 이렇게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자, 이렇게 초록색으로 이제 불이 라이브 깜빡깜빡 들어오는 여기 무료 추천 종목 밑에 2021년 무료 추천 종목 클릭을 하시면 저희 김영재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두세 종목씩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클릭을 해보시면 실시간으로 이렇게 댓글 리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가볍게 한 번씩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공지사항도 참조를 하시고, 자, 이렇게 전일 미시황 분석으로 이렇게 하루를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밤사이에 미국이 뭐 상승을 하였는지 하락을 하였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쭉쭉 보시면 장시작 30분 전, 그리고 장시작 5분 전, 그리고 이렇게 장을 개장과 동시에 뭐 풍산홀딩스, 그리고 세론 오토모티브, 그리고 부강산업까지 이렇게 세 종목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실시간으로 또 이렇게 댓글 리딩을 계속적으로 해드리고 세 종목 모두 수익을 내었고요. 그 상승 이유, 매수 추천 이유, 여기에 대해서도 좀 공부를 하고 좀 참조를 해보시라는 뜻에서 그 이유도 설명을 드리니까 이렇게 쭉쭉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장이 마감하게 되면은 이렇게 결산을 하게 되고, 이제 수익률이 사실 중요하겠죠. 이렇게 전반적으로 빨간 불이죠. 중요한 것은 이 파란불입니다. 파란불, 손절. 주식 시장에서 확률 100%라는 것은 없습니다. 이건 명백한 사실이고, 결국은 확률 싸움 하는 거라는 건 누구나 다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확률 70%, 80% 그 이상으로 끌어올릴 수 있느냐. 그리고 우리가 매수를 딱 했어요. 상승할 것 같아서 매수를 했는데 예상과 다르게 흘러갈 때 손절을 짧게 끊어낼 수 있느냐, 이것이 바로 단타매매의 핵심이겠죠. 수익은 크게 크게 내고 손절은 이렇게 6%, 4%, 5%, 3% 이렇게 짧게 끊어내서 누적 수익으로 차곡차곡 쌓아 올라가는 것이 바로 단타매매의 핵심이다. 그래서 뭐 한방 투자, 비자발적 장기 투자하지 마시고 이렇게 AP 투자 무료 추천 종목 무료로 추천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참조를 해보시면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테마주 검색기가 있어요. 이렇게 테마주 검색기 들어오시면 뭐 이렇게 안드로이드 버전과 아이폰 그리고 PC에서도 다운을 받으실 수 있고요. 한눈에 빠르게 단번에 시장에 이제 관심 종목들을 테마주를 이렇게 분석을 해드리는데, 주식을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이나 입문자들 같은 경우에는 뭐 항공주 하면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뭐 제주항공 요 정도는 알겠지만, 뭐 메타버스 관련주 하면 맥스트, 엠게임, 자이언트 스텝 이런 게 바로바로 안 나올 수 있죠. 이 정도는 사실 기본입니다. 내가 이 정도도 모르고 투자를 한다라고 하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나는 이런 거 잘 모른다 하시는 분들은 테마주 검색기를 다운받으셔서 참조해 보시고 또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요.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